2025년 11월 26일 남양 현대차 현장에서 황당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원천동 직영반장이 제가 우파라서 일하러 못 오게 했다고 인력소장에게 말했다는 겁니다. 저는 좌파도 우파도 아닙니다. 선배 세대들의 흑백 논리와 정치 싸움에 질려버린 젊은 세대에게 좌파 우파 프레임을 씌우지 마십시오. 저는 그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길을 찾기를 바랄 뿐입니다. 원천동 직영반장은 제가 자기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으니 자기 고집대로 꼭두각시처럼 움직이기를 바란 것입니다. 참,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욕심입니다. 상대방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욕심 말입니다. 원천동 직영반장은 본인만 모릅니다. 건설 현장 3년을 돌아다니면서 저렇게 주변 사람 모두를 욕하고 뒷담화 까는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결국 인덕이 없어서 자기 편이 단 한 명도 없는 왕따입니다. 심지어 가위질도 자기가 시키는 대로 45도로 하지 않으면 소리를 지르는 사람입니다. 미치광이 귀신이 날뛰는 듯합니다. 결국 아무도 그 현장에 안 가는 겁니다. 저는 노가다 현장 통계를 통해 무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불평불만 남 탓이 많은 사람일수록 건설 현장에서 사고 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는 실제로 계속 다치고 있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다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현장에 안 갑니다. 그리고 원천동 직영반장님에게 감사합니다. 당신의 실패한 인생을 반면교사 삼아 저는 고집부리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가려 합니다. 아, 그리고 직영반장님, 밥 사준다고 생색내는데 동생들이 그 밥 안 먹고 싶답니다. 컵라면 한 그릇이 낫다고 합니다. 그러니 다시는 사람들에게 뭐 사주면서 잘난 척 할 거면 그냥 혼자 드세요. 아무도 당신 안 좋아합니다. 당신이 보여준 똥고집과 잘난 척은 인생 망하는 지름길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